고개 또 이렇게, 고개 또 이렇게 던져봐요, 그거 좀. 던져봐요, 그거 좀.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이, 어? 어디서 많이 보신 분이, 어? 야, 딱 보니까는 저기 어, 운동했던 사람이네, 맞지?
아, 이거 필요 보고 싶었어요.
운동했던 사람이고.
어떻게 알았어요? 이게, 이게 야구공을 갖고 와서 또 알고 있었구나.
그래서 아, 야구장 가서 그 저기 또 하나 그 운동 그 할 때 내가 봤는데
어?
네.
어디서 봤어?
모자 운동했었어, 내가 알기로는. 어, 리틀 야구. <laughs> 유명한 사람 아니야, 가지고. 어.
자, 내가 볼 때는 우리 이 친구는 이름이 음, 봉씨일 거야.
음.
봉씨고, 봉씨, 봉, 봉미미, 봉미미, 뭐 그런 이름일 거야 아마.
음.
봉미미?
이야 아니야, 이야?
아니야, 내가 볼 때 얼굴 이름이 이름이
봉이야.
나는 봉이야.
미미. 나는 봉이한데 이름이 미미 뭐 요런 이름일 것 같아.
어... 아, 이거 또 가슴 아프네.
느낌은.
왜 미, 미미야, 근데?
안녕하세요, 봉미입니다.
아니야, 그러니까 미미가 아니야.
안녕하세요, 봉미입니다.
왜 미미냐면 옛날에 야구 선수 중에 뭐 용병인가 누가 얘가 아틀란타의 메이저리그에서 뛰었단 말이야. 근데 그 용병한테 이제 너 봉중근이라고 옛날에 메이저리그에 있었는데 아니야 그랬더니 걔 한국에 온 용병놈이 메이저리그에 있었던 미미한 선수들까지 다 알 수 없다라고. 미미한 선수들까지 다 알 수 없다라고.
아니, <laughs>
미미한, 미미한 선수.
그래서 그래서
<laughs> 아, 아, 그렇게
미미에서.
애들이 그래서 애들이 그걸 보고 봉미미라고 지어준 거야.
얘기해줘야지. 미미라고. 아, 아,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, 이해를 하지.
어, 그거야, 그거야.
아니, 근데 영어라서 영어에 대한 해석이 좀 달랐던 것 뿐이에요, 그게.
아니 뭐 어찌 됐던 간에 그런 뜻이야.
어, 어, I, I don't know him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이제 해석을 그런 밋밋한 선수는 모른다.
어, 어. 기자가 뭐 그렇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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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아, 미미 괜찮네.
자기도 마이너였군요, 걔도. 메이저, 메이저도 아니면서.
미미하다.